저를 프로로 만들어준 저의 핵심 동작인 오른팔 외회전. 오늘 시간은 오른팔 외회전 백스윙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백스윙을 이렇게 바꾸고 나서 골프가 굉장히 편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른팔 외회전 스윙의 김창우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 코킹하고 힌지하고 했었죠. 테이크백을 하고 이 코킹, 힌지 좌우 같이 꺾여 올라가시면 하프 스윙이 완성이 된다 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 샤프트 각도는 공보다 안쪽에 10cm 정도 안쪽 각도로 최대한 하프 스윙을 만들어 주시고요. 오늘은 이 동작 다음 백스윙 top 동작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른팔 외회전 스윙의 백스윙 top은 일반적인 백스윙 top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왜냐하면 몸의 꼬임을 잘 쓰기 위한 백스윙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수직 낙하를 시키는 다운스윙하고도 다르기 때문에 오른팔 외회전 스윙에 맞는 백스윙을 해주시면 좀 더 좋습니다. 우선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요. 테이크백하고 하프스윙 올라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일단 힌지하고 잘 돼야지 오른팔이 딱 모여 있고요. 이제 여기에서 일반적으로는 몸이 꼬아서 이렇게 팔을 앞에 모아두려고 많이 배우셨죠. 이렇게 내려오는 스윙에 적합합니다. 근데 오른팔 외회전 스윙은요, 백스윙하고 하프스윙까지는 동일합니다. 삼각형 모아서. 오른팔 외회전 스윙은 팔을 몸을 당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몸의 꼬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당겨 주셔야 되고요. 어드레스를 해서 이게 활대라고 생각하시고 활을 잡아 당기는 느낌이랑 똑같습니다. 활을 잡아 당기는 느낌, 요 느낌, 요렇게 팔을 당겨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 느낌. 오른쪽 날개 쪽이 스트레치 된다는 느낌으로 바짝 당겨 주시는 이 힘이 필요합니다. 이 힘이. 오른팔 외회전 스윙에 힘을 쓰는 구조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활을 당기죠. 이렇게 당겨서 여기서 백스윙 하듯이 쟁반 받치듯이 딱 잡았으면 힘이 이쪽으로 나와요. 이런 식의 궤도이기 때문에 우리는 힘을 당겨서 요로, 요쪽입니다. 힘을 요로 쓰는 느낌, 요로 쓰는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당겨서 백스윙해서 앞쪽입니다. 앞쪽. 이 힘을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하프스윙하고 오른팔을 당겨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당겨주시고, 이러면 이쪽에 당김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왼팔까지 이렇게 굽을 정도로 당기시면 안 되고 왼팔이 펴 있는 데에서 최대한 당겨줍니다. 그러면 이제 한계점이 있거든요. 백스윙을 해서 여기서 팔이 당기는 느낌. 왼팔은 펴 있고 팔꿈치를 당겨주는 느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머리랑 이렇게 따로 나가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제가 연습 때는 팔을 당기다 보니까 왼팔이 좀 굽어지는 느낌이 드는데 막상 칠 때는 저는 습관이 돼 있다 보니까 굽지는 않습니다. 딱 펴 있고 여기서 몸의 꼬임을 극대화해 주셔야 됩니다. 머리를 고정하시고 몸을 꼬우시면 어깨가 이 정도밖에 못 돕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채를 딱 잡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당겨 오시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당겨서 팔이 살짝 당겨주시는 느낌. 우리는 이 힘을 써야 됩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이런 느낌입니다. 오른팔 외회전 스윙의 백스윙은 하프 스윙을 해서요. 여기서 오른팔 꿈치가 바깥으로 벌어져 나가는 느낌. 돌리고 모으고 이런 건 없습니다. 요 하프 스윙까지는 삼각형이 딱 모여있고 자연스럽게 몸 바깥쪽으로 빠져주는 느낌. 팔꿈치가 오른쪽 날개 쪽이 당길 정도로 빠져주고 단 왼팔이 안 펴지는 데까지 최대한 몸의 꼬임을 극대화시켜 주시고, 이렇게 빠졌으면 왼쪽 골반이 빠지면서 오른 팔꿈치 집어넣어 주시고, 벌려있는 상태에서 넣어주시고, 빠진 상태 넣어주시고, 이 힘을 씁니다. 이 힘. 옆에서 앞쪽으로 펀치를 날리면 뒤에서 때리듯이, 어드레스는 숙이니까 뒤에서 앞쪽으로 요 힘, 요 힘을 씁니다. 빠지고 뒤에 빠져서 빠지고, 요 힘, 팔꿈치, 그리고 팔꿈치 빠져나가 주시고. 아무래도 개인의 유연성의 차이는 있겠죠. 유연성이 안 되시는 분은 본인이 이제 당길 수 있을 만큼만 근육의 당김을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모 노먼과 벤 호건의 스윙을 보시면 어깨 회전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몸의 꼬임을 많이 이용해서 치거든요. 그래서 하프 스윙을 해서 몸통을 꼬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몸통이 이렇게 돌아가시면 안 됩니다. 몸은 항상 정면, 앞뒤, 정면, 앞뒤, 팔이 가서 당기 들어오는 느낌. 이 꼬임을, 몸의 꼬임을 쓰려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좌우의 이동도 없고요. 팔을 바짝 당겨서 쓸 수 있는 이 탄력을, 몸의 꼬임을 좀 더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른팔 외회전 스윙은요, 백스윙을 당겨서 그대로 끌려오는 느낌. 백스윙을 당겨서 오른팔 꿈치 외회전. 백스윙 요까지는 똑같습니다. 테이크백, 하프 스윙까지는 똑같고, 팔꿈치를 당기고 당겨주고 당겨주고 빠지고, 여기서 몸을 당기고 당기고 빠지고. 느낌의 백스윙 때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가는 느낌이 많이 드셔야 됩니다. 왼팔이 펴있기 때문에 왼팔이 펴있는 상태에서 최대한 당겨주는 느낌. 그러면 이쪽이 많이 당기실 겁니다. 몸이. 그 꼬임을 이용합니다. 이 상태에서 나오고, 이런 스윙이 되겠죠. 만약에 오른 팔꿈치를 외회전을 시키는데 백스윙을 해서 몸을 과도하게 꼬아버리시면 채가 처집니다. 이게 굉장히 나쁜 현상이 나고요. 그리고 백스윙을 할 때 너무 팔을 앞에 딱 두시고 넣으려고 그러면 과도하게 엎어 들어오는 경향이 좀 있으실 겁니다. 투수들도 공을 던질 때 보면요, 해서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오고 칠 때는 팔꿈치가 들어오면서 던집니다. 여기서 들어오면서 공을 던지는 현상이 똑같습니다. 하프까지 가고 팔꿈치가 바깥으로 나가서 나갔다가 다시 넣어주는 느낌, 오른 팔꿈치에 탄력을 주는 느낌. 백스윙을 당겨서 당겨서 다시 넣어주고. 주의하셔야 될 거는 하프 스윙까지는 딱 삼각형을 그대로 모아 가셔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벌어지시면 이건 진짜 치킨윙이고요. 테이크백 힌지 각도 주의하시고 삼각형 모으셔서 이 상태에서는 빠져도 이렇게 벌어지진 않습니다. 힌지가 오른손이 쟁반 맞히듯이 꺾여 있으시기 때문에 팔꿈치가 바깥으로 가도 벌어져서 나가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요 하프 스윙까지는 힌지 각도, 코킹 각도 잘 유지해 주시고 그대로 빠져주고 외회전. 이렇게 해보시면 이 근육의 꼬임으로 손쉽게 거리가 많이 나실 겁니다. 몸의 꼬임을 쓰는 거라서 백스윙 때 과도하게 이게 돌아가지 않으면 방향성 또한 많이 좋아지고요. 몸의 중심을 잡고 이 탄력으로 공을 치기 때문에 경사나 이런 부분도 손쉽게 칠 수 있고요. 이렇게 백스윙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